요즘 일본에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한국 드라마에 빠진 일본 대학생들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몇몇 대학에서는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젊은이들이 넘쳐나고 있고, 일본 사회는 한국 문화와 한국 컨텐츠에 열광하는 젊은이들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오늘 사연 읽기 전에 잠시 1초만 여러분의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돈 드는 것도 아니지만 영상을 만드는 사람들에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사연 시작합니다. 제 소개를 하기 전에 먼저 제가 인터뷰한 세계 각국에서 온 외국인들의 이야기를 잠시 들려드릴게요. 여기 내 이름 좀 한글로 써줄 수 있어? 왜 갑자기 한글을 배우고 싶어진 거야? 한글이 이렇게 간단하고 과학적일 줄 몰랐어. 게다가 내가 좋아하는 드라마 대사를 이해하고 싶어서. 저는 베트남에서 왔어요. 지금은 연세대 한국어학당에서 한글을 공부하고 있어요. 한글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은 한류 때문입니다. 처음 본 한국 드라마 궁에 나온 한국 전통 의상이 독특하고 예쁘다고 느꼈어요. 한국에 대한 관심이 자연스레 한글에 대한 애정으로 이뤄지더라고요. 결국 이렇게 한글을 배우고 있습니다. 저는 이탈리아 유학생입니다. 한글은 배우기 쉬워서 좋아요. 한자나 일본어는 까다로웠거든요. 한글은 소리를 바탕으로 만든 글자라는 점이 외국인들이 배우기 쉬운 것 같아요. 어떻게 입모양을 통해 글자를 만들 생각을 했는지. 세종대왕은 동양의 레오나르도 다빈치처럼 느껴집니다. 연세대 한국어 학당 교학부장인 김미옥 씨는 한글에 무지했던 외국 학생들이 1년 반도 안 되는 과정에서 수준급의 한국어 실력을 갖추고 졸업하는 걸 보면 한글이 얼마나 우수한 글자인지 느끼고 있다며 한글의 위상이 나날이 달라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외에도 싱가포르에서 한글 타이포그래피를 배우고 싶다고 오신 외국인의 사연도 있었고, 몽골에서 언어 교환 프로그램 학생으로 와서 한국어 능력인정시험에서 높은 점수를 받은 몽골 학생의 사연도 받았습니다. 패션 디자이너 이상봉 씨는 국내 패션 잡지 진행 중 린지 로엔과의 인터뷰에서 한글 디자인이 포함된 옷 10벌 정도를 나열해 놓고 어떤 옷을 가장 입고 싶냐 물으니 린지는 단번에 한글 옷을 고를 만큼 해외 유명인들도 한글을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렇듯 전 세계가 한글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한국과 가장 가까운 이웃, 그러나 마음은 가장 먼 나라죠. 일본의 MZ들이 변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도쿄에 사는 대학생 아키라 토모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한국 문화와 한글에 빠지게 되었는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아마 믿기 힘들겠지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한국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일본 대학가에서 특히 저희 세대인 MZ세대 사이에서는 한국어와 한글 배우기가 하나의 유행이 되고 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유행이라고 생각했지만 직접 참여하고 경험해보니 이 열풍은 단순히 트렌드로 끝나지 않을 깊은 이야기를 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국 문화와 처음 만난 건 넷플릭스에서 우연히 본 한국 드라마 덕분이었습니다. 당시 친구의 추천으로 오징어 게임을 보게 되었는데 그 강렬한 스토리와 캐릭터에 단번에 매료되었습니다. 드라마 속 등장인물들이 말하는 한국어는 저에게는 낯설면서도 독특하게 들렸습니다. 대사 하나하나가 묘한 리듬을 가지고 있었고 배우들의 표정과 어우러져 마치 음악처럼 들렸습니다. 그 후로 저는 다른 한국 드라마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는 한글의 다양함과 독창성에 눈을 뜨게 되었죠. 한글에 대한 진정한 관심은 제가 BTS의 노래 가사를 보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BTS의 노래를 들으며 가사에 담긴 의미를 이해하고 싶었지만 일본어 번역은 한계가 있었습니다. 한글 원문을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점점 강해졌고 결국 저는 인터넷에서 한글 배우기 강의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배우며 그 간결하고 체계적인 구조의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건 정말 신기해. 24개의 글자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고? 처음 한글을 배우던 그날의 놀라움을 저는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특히 한글이 한 번에 직관적으로 읽히는 방식은 기존에 알고 있던 일본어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한글을 배우기 시작하자 놀랍게도 주변 친구들도 비슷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캠퍼스 내에서 한국어 동아리에 가입한 친구들은 매주 한글 쓰기와 한국어 회화를 연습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제가 다니는 대학의 한국어 강좌는 매 학기마다 신청자가 급증해 수업이 늘어날 정도였습니다. 학생들이 한글을 배우는 이유는 다양했습니다. 어떤 친구는 K-팝 스타의 노래를 더 잘 이해하고 싶어서, 또 어떤 친구는 한국 드라마의 대사를 직접 느끼고 싶어서였습니다. 심지어 제가 속한 동아리에서는 한글 쓰기 대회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각자 이름을 한글로 적거나 한국 속담을 써보는 대회를 통해 한글의 매력을 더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글이 가진 독창성과 매력. 한글을 배우면서 가장 놀랐던 점은 이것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자음과 모음의 조합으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는 구조는 과학적이었고, 창제 원리에는 세종대왕의 깊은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글은 정말 대단해. 간단하지만 강력한 구조야. 이 말은 한국어 수업에서 교수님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한글의 매력은 단순히 글자 자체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한글은 한국 문화와 역사, 그리고 사람들의 정서까지도 담아내고 있었습니다. 한글로 된 문장을 읽을 때마다 그 안에 담긴 한국인의 사고방식과 감정이 느껴졌습니다. 한글 열풍이 확산된 데에는 SNS의 영향이 컸습니다. 친구들은 자신이 배운 한글을 SNS에 자랑하듯 올렸고, 그중 일부는 한글로 된 캘리그래피 작품을 만들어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올린 첫 번째 한글 캘리그래피는 간단한 문장이었습니다. 아키라 사랑합니다. 이 게시물은 제 예상보다 훨씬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친구들이 댓글로 너 정말 한국어 배우고 있니? 너무 멋지다 라고 응원해주며 더 많은 한글 문장을 배우고 싶다는 동기를 주었습니다. 한글을 배우고 사용하는 것은 단순히 언어 학습 이상의 경험이었습니다. 그것은 한국 문화를 직접 느끼고 한국 사람들과 더 깊이 연결되는 방법이었습니다. 제가 한글과 한국 문화를 배우며 느낀 감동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너무나 한국에 가고 싶었기에 노력한 결과 결국 저는 한 학기 동안 교환학생으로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큰 행운이 생긴 것입니다. 그곳에서 한글과 한국 문화의 진정한 매력을 몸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서울에서 공부하며 한글과 한국 문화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일본에서 단순히 책과 동영상으로만 배우던 한글과는 달리 한국에서는 매일 실생활에서 한글을 접하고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한국에 도착했을 때 가장 먼저 느낀 것은 도시 곳곳에 가득한 한글 간판이었습니다. 공항에서부터 거리의 표지판, 상점 간판, 심지어 지하철역 안내까지 모두 한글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 약간의 두려움도 있었지만 매일 조금씩 읽어나가며 스스로 성장하는 기쁨을 느꼈습니다. 서울에서의 첫 한 달은 제가 배운 한글을 실생활에서 테스트하는 시간 같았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카페에서 메뉴를 읽고 주문하는 일은 제게 큰 도전이었지만 동시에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한글로 적힌 메뉴판을 보며 조금씩 읽어 내려가다 아메리카노라는 단어를 완벽히 읽어냈을 때의 뿌듯함은 아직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또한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은 외국인이 한글을 배우고 있다는 사실에 매우 따뜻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글 배우셨어요?
대단하시네요. 어디에서 배우셨어요? 길을 묻거나 간단한 대화를 나눌 때마다 한국 사람들의 친절함과 한글에 대한 자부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다니던 한국 대학에서도 한글은 단순히 언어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강의에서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글은 세종대왕의 철학이 담긴 문자입니다. 누구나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한국인의 평등 정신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죠. 그 말에 저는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한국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담고 있는 독특한 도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글을 통해 경험한 한국의 따뜻함. 한국에서 가장 감동적이었던 순간 중 하나는 한글을 통해 새로운 친구를 사귄 일이었습니다. 서울의 한 전통시장에서 길을 잃고 표지판을 보며 한글로 적힌 지명을 읽으려 애쓰던 중 한 상인이 다가와 말을 걸었습니다. 어디 가려고 하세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그분은 제가 읽고 있던 표지판을 친절히 설명해주며 한국어 발음을 교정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그 상인분과 자주 인사를 나누며 간단한 대화를 연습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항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외국인이 이렇게 한글을 배우려는 열정을 가지다니 정말 멋지네요. 잘하고 있어요. 이 경험은 제가 한국에 머무는 동안 한글과 한국 문화가 사람들을 얼마나 따뜻하게 연결시킬 수 있는지 깨닫게 해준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에서 한글을 배우며 가장 흥미로웠던 점은 그것이 단순히 언어의 역할을 넘어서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열쇠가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글로 적힌 한국의 속담과 격언을 배우면서 한국인의 가치관과 생활 방식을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한글 수업에서 배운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라는 표현은 한국인들이 소통에서 예의를 중요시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였습니다. 또한 한글로 적힌 전통 음식의 이름을 배우며 각 음식에 담긴 역사와 이야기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 김치, 된장찌개, 비빔밥 같은 한국 음식의 이름을 정확히 발음하고 그 맛과 의미를 이해하게 되자 한국 음식에 대한 애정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특히 한글로 적힌 캘리그래피 작품을 접하면서 한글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었습니다. 대학 캠퍼스에서는 학생들이 직접 한글로 만든 캘리그래피를 전시하거나 한글을 활용한 디자인 작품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한글이 단순한 문자를 넘어 예술의 도구로도 활용될 수 있다는 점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제가 한글을 배우며 가장 큰 변화를 느꼈던 점은 새로운 문화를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생활 동안 저는 매일 새로운 단어를 배우고 그 단어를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도전을 이어갔습니다. 처음엔 간단한 주문이나 길 찾기 같은 작은 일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 사람들과의 대화가 길어지고 자연스러워졌습니다. 한글을 배우고 한국어를 사용하면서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것을 넘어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과 교감할 수 있는 도구를 얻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국 대학가에서 느낀 열정과 에너지. 제가 다녔던 한국 대학은 단순히 학문을 배우는 장소가 아니라 다양한 문화를 교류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는 공간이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 학생들은 모두 저처럼 한글의 매력에 빠져 있었고, 각자의 목표와 이유를 가지고 한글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한 일본인 친구는 BTS 노래를 더 잘 이해하고 싶어서 한국에 온 경우였고, 한 프랑스 친구는 한글의 과학적 구조에 흥미를 느껴 배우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이유로 시작했지만 모두 한글을 통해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있다는 공통점을 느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저에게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사람과 문화를 연결하는 강력한 도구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한글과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데 작은 기여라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교환학생 경험은 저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한국의 언어적 도구를 넘어 전 세계 사람들과 연결되고 소통할 수 있는 강력한 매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일본으로 돌아가기 전 저는 한글과 한국 문화를 배우며 제가 한국에서 느낀 감정을 일본으로 가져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일본의 친구들에게도 알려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마음이 들었죠. 그런데 일본으로 돌아온 후 가장 먼저 저를 놀라게 한 것은 한글 열풍이었습니다. 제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일본 대학가에서는 한국어와 한글 배우기가 더 큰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특히 제 대학 캠퍼스에서는 한글을 배우는 학생들의 수가 급증하고 있었습니다. 학교에서는 한국어 강의를 대폭 늘렸고 한국어 학습 동아리 역시 참여자가 넘쳐나는 상황이었습니다. 강의실에서 만난 한 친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한국 드라마에 푹 빠져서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어. 처음엔 단순히 취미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한글을 배우는 게 내 삶의 중요한 목표가 되었어. 그 친구는 몇 주 동안 한글을 연습하며 자신의 이름을 한글로 적고 SNS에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단순한 행동이 SNS에서 큰 관심을 받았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한글을 배우고 싶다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제가 한글 학습 모임에 참여하면서 느낀 점은 한글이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것을 넘어서 사람들을 연결하고 문화를 공유하는 매개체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글을 배우는 친구들과 함께 우리는 단순한 문자 공부를 넘어 한국 음식, 영화, 음악 등 한국 문화 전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한글로 떡볶이 레시피를 써보자. 한국 여행을 가면 한글로 길 찾는 연습을 해야겠어. 이런 대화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문화적 배경과 목표를 공유하며 한글이 단순히 한국어를 이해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한국 문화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는 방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글이 이렇게 일본 MZ세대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몇 가지 이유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한글의 자음과 모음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 설계되었기 때문에 처음 접하는 외국인들도 빠르게 익힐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일본어처럼 복잡한 한자를 배우는 데 익숙한 학생들에게 한글의 간결한 구조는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K-팝, K-드라마, 그리고 K-뷰티까지. 한글은 이제 단순한 문자 이상으로 한국 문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일본 MZ세대는 이 문자를 통해 자신들이 사랑하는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자 하는 열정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SNS에서는 한글 쓰기 챌린지와 같은 트렌드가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한글로 자신들의 이름을 써보고 한국어 문장을 연습하는 과정이 자연스럽게 온라인상에서 공유되면서 한글은 또 다른 글로벌 언어로 자리 잡아가고 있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문자 학습을 넘어 한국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본 대학생들 사이에서는 한글을 배우는 과정을 통해 한국의 역사와 철학, 그리고 사람들의 사고방식에 대한 관심도 함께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제가 다니는 대학에서는 한글 강좌의 일환으로 훈민정음의 창제 원리와 철학에 대해 배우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세종대왕은 모든 사람이 글을 배우고 소통할 수 있는 세상을 꿈꾸셨습니다. 강의 중 교수님이 하신 이 말씀은 학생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수업이 끝난 뒤 한 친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평등과 소통을 상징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정말 감동했어. 나도 이런 정신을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캠퍼스를 넘어 사회로 확산되는 한글 사랑. 한글 열풍은 단순히 대학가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일본의 여러 도시에서도 한글을 배우는 문화 교실과 워크숍이 열리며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경험할 기회를 얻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의 한 서점에서는 한글 캘리그래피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한글로 적힌 짧은 문장들이 아름답게 디자인된 포스터 형태로 전시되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전시를 관람하며 한글의 미학적 매력에 빠졌습니다. 전시를 관람하던 한 일본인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글자가 아니라 한국 사람들의 정서와 이야기를 담고 있는 예술 같아요.
이런 매력적인 문자를 배우는 게 저의 새로운 목표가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다시 한글을 접하며 느낀 점은 한글이 단순히 문자가 아니라 한국 문화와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참여한 한글 학습 모임에서 한 일본 친구는 자신의 경험을 이렇게 나눴습니다. 한글을 배우고 나서 한국 친구들과 더 가까워졌어요. 언어를 배우는 건 단순한 공부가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마음을 나누는 방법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 친구의 이야기는 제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한국어를 이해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그리고 서로 다른 문화를 연결하는 강력한 매개체였습니다. 일본에서 다시 경험한 한글 열풍은 저에게 한 가지 확신을 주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한국을 위한 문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전 세계 사람들을 연결하고 소통하며 더 나은 이해와 화합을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을 가진 도구입니다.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한글을 배우고 한국 문화를 경험한 저의 여정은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한글을 통해 저는 새로운 문화를 이해하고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며 더 나아가 한국이 전 세계에 전달하고 있는 메시지를 직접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뒤 저는 우연히 CNN의 한글 특집 다큐멘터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다큐멘터리는 전 세계 사람들이 왜 한글에 매료되고 있는지를 조명하고 있었습니다. CNN의 진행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 나라의 정체성과 철학을 담고 있으며 오늘날 글로벌 사회에서 소통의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큐멘터리에서는 한글의 과학적 구조와 간결함이 강조되었습니다. 자음과 모음의 조합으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는 한글의 체계는 외국인들에게도 매력적인 학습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글의 매력을 증명하기 위해 다큐멘터리는 한글을 배우고 사용하는 외국인들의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미국에서는 한글을 배우는 학습 앱이 수백만 다운로드를 기록하며 인기몰이를 하고 있었고, 유럽에서는 한글 캘리그래피 워크숍이 큰 성공을 거두고 있었습니다. CNN 다큐멘터리에서 특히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한글이 단순히 문자로서의 역할을 넘어 소통의 도구로서 전 세계 사람들을 연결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한글을 배우기 시작한 외국인들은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한국인들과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다큐멘터리에서 소개된 한 일본인의 사례는 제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는 한국 드라마에 매료되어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지만 그 과정에서 한국의 역사와 철학, 그리고 사람들의 따뜻함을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한글은 나에게 단순히 언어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이라는 나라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열쇠입니다.
이 말은 제가 한국에서 경험한 것과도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한글은 한국을 이해하고 나아가 한국과 전 세계를 연결하는 강력한 도구였습니다. 일본에서의 한글 열풍은 더 이상 단순한 유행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일본 MZ세대 사이에서 시작된 한글 배우기는 이제 전 세대로 확산되고 있었고, 한글은 글로벌 사회에서도 점차 주목받는 언어로 자리 잡아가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글은 이제 단순히 한국어를 배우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함께 소통하고 문화를 교류하는 매개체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의 대학가에서는 한글을 배우며 한국의 속담과 격언을 이해하려는 움직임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라는 속담은 일본어로도 번역되어 큰 공감을 얻었고, 이를 통해 한글이 전달하는 철학적 메시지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한글은 이제 전 세계가 공감할 수 있는 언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일본, 미국, 유럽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 한글 교육 프로그램이 활발히 운영되고 있으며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의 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문자로서의 기능을 넘어 한국 문화와 철학을 전달하는 도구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글의 과학적이고 직관적인 구조는 기술 발전과도 결합되어 디지털 환경에서 효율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글은 AI 언어 모델과의 결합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이 전 세계 기술 강국으로 자리 잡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더 이상 한반도에 국한된 나라가 아닙니다. 한국은 한글이라는 강력한 도구를 통해 전 세계와 소통하며 새로운 글로벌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CNN 다큐멘터리의 마지막 장면에서 한글 캘리그래피를 배우는 외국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소통과 공감, 그리고 연결을 상징합니다. 한글을 배우며 한국뿐만 아니라 나 자신을 이해하는 법도 배웠습니다. 한글은 이제 단순히 한국의 문자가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을 연결하고 공감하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가 한글을 배우고 한국 문화를 경험하며 느낀 감동은 이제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한글은 한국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이어주는 열쇠이며 이를 통해 한국은 전 세계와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글의 매력은 단순히 그 구조나 과학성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고 서로 다른 문화를 공감하게 만드는 힘에 있습니다. 솔직히 일본과 한국은 여전히 마음의 거리가 먼 나라임이 사실입니다. 저희 부모님도 저를 믿어주시고 사랑하시지만 제가 한국에 간다는 것을 아시고 무척 화를 내시고 걱정을 하셨습니다.
일본에서는 한국에 대해 한국인들이 알고 있는 대로 역사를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는 그러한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솔직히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의 일본 학생들은 그렇게 배우고 자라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과거처럼 주입된 대로 믿진 않습니다. 그만큼 한류의 열풍이 굳은 일본 사회에도 뜨거운 용광로처럼 불어온다는 의미입니다. 이젠 한류를 모르거나 한국을 무시하고는 살아갈 수 없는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매여 서로의 현재와 미래까지 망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느 나라든 극단적인 우익이 문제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것은 좋으나 이기적인 국수주의는 결국 모두를 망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류를 통해 발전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통해 저희 부모님은 한국을 다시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과거의 일본의 잘못도 인정하시기 시작했습니다. 국가 간의 미래와 발전을 위해 하나의 일본인으로서 저는 한국에 속죄하는 마음으로 본 사연을 보내드립니다. 저는 한국인 친구들이 많습니다. 저는 독도도 한국 땅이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이 정도면 정말 트인 사람, 멋진 사람 아닙니까? 중요한 것은 일본의 MZ들이 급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일본의 젊은 세대들은 한국과 잘 지내고 싶어 합니다. 일본이 과거의 성공에 스스로 도취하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이제는 한국을 배우길 바랍니다. 이제 저는 한글과 한국 문화가 전 세계에 더 많은 사랑을 받길 바라며 저 역시 이 여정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데 작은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저는 실제로 일본인들과 중국인 지인들이 많습니다. 사실 만나보면 정말 생각이 트인 분들도 많습니다. 특별히 젊은 분들은 국가적인 입장 때문에 터놓고 말은 못해도 한국과 친하게 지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언어가 아니라 글로벌 소통과 화합의 상징입니다. 세상이 바뀌고 요즘 MZ세대들은 기존 기성세대들과는 많은 부분이 다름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한글과 한류의 열풍으로 전 세계가 열병을 앓듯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많은 외국인분들도 저와 같은 마음이겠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외국인분들의 감동 사연을 기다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의 의견과 공유할 만한 사연이 있다면 댓글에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